아, 영상으로 만나보신 강남 속 힐링 녹지 공간 어떠셨습니까? 아, 안녕하세요. 강남구청장 정순균입니다. 아, 오늘 정책 브리핑부터는 제가 직접 진행하려고 합니다. 앞으로는 제가 진행자가 돼서 우리 강남구의 주요 정책 그리고 사업들을 우리 구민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옆에는 함께 이야기 나눌 김현경 녹지과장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안녕하십니까. 두 번째로 찾아뵙습니다. 공원녹지과장 김현경입니다.
우리 김 과장님이 이렇게 다시 나오신 거 보면은 아마 오늘 주제가 무엇인지 예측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요즘도 많이 바쁘시죠?
네, 강남구민 여러분께 힐링 공간을 선사하기 위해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그 노력의 결과를 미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 네, 오늘은 그 앞서 오 회 때 소개해드렸던 도심 속 힐링 공원에서 미처 다루지 못했던 사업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요즘 맛집이라는 표현이 꼭 음식점을 가리키진 않는데요. 이를테면은 분위기가 좋은 곳을 분위기 맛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 오늘 우리 강남의 촉감 맛집, 명상 맛집, 뷰 맛집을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김 과장님에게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지난해 실시한 구민 행복도 조사에서 환경 분야 가운데 만족도 일 위를 차지한 정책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대부분이 환경정책이 높은 점수를 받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공원 녹지 확충을 통한 푸른 강남 만들기 정책이 인지도나 만족도 면에서 모두 최고 수준으로 평가됐습니다. 기분 좋은 결과여서 며칠 동안 뿌듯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맞습니다. 아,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둘레길 조성이나 미세먼지, 하수 악취 저감 사업도 좋은 성적을 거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공원이나 녹지 접근성 점수가 오십 점대로 상대적으로 낮게 나왔다는 점입니다.
강남구는 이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는데요. 키워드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촉감 맛집입니다. 김 과장님께서는 이 키워드를 듣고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십니까?
네, 그걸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이라면 아무래도 시원하고 폭신한 촉감을 주는 맨발 황토길이 생각나는데요. 황토길이 조성된 메타세쿼이아길이 아닌가요, 청장님?
네, 강남 도심 속 허파 양재천은 자연 친화적 도심공원으로 구민의 여가 휴식 공간이기도 합니다. 특히 메타세쿼이아 길은 강남구를 대표하는 명소 중 한 곳이 됐습니다. 흔히 볼 수 없는 수리부흥이나 맹꽁이의 삶의 터전이기도 하고 또 아이들이 좋아하는 자연 학습장이기도 합니다. 제가 지난 이천십팔 년 강남구청장으로 취임한 이후에 양재천 명소화 사업에 많은 공을 들였는데 그때 어떻게 바꿔야 하나 고민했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네, 양재천은 메타세쿼이아 가로수길이 생긴 이래 줄곧 강남구의 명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십여 년부터 메타세쿼이아 가로수의 잎이 마르고 이른 낙엽 현상을 보이면서 고민거리가 된 게 사실입니다. 가로수 뿌리가 보도 위로 올라오면서 길을 지나는 보행자의 안전사고가 발생하기도 하고 경관을 해친다는 지적을 받기도 했습니다. 우리 구가 명품 메타세쿼이아길 조성 사업을 실시한 배경이기도 합니다. 민선 칠 기가 첫 발을 뗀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삼 년간 영동 이 교에서부터 육 교가 구간을 힐링 명소로 탈바꿈하는 작업에 공을 들였습니다. 이를 위해 국비 십팔억 원을 확보해 이천십구 년 설계를 완료하고 지난해 일 단계 사업의 첫 삽을 뜨게 된 건데요. 긴 기간 준비한 사업인 만큼 애정이 가는 사업입니다.
네, 구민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드리자면은 강남 명품 메타세쿼이아길 조성 사업은 이 점 구 킬로미터 구간을 네 단계로 나눠 정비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총 사업비 오십억 원 규모로 현재 일 단계 사업이 완료됐습니다. 이 구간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맨발로 걸을 수 있는 도심 속 황토길입니다. 영동 사 교에서 오 교 사이 팔백오십 미터 구간인데 도심 가로변에 조성한 전국 최초 사례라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물소리를 들으며 산책할 수 있어서 행복하다는 국민분들의 말씀을 들을 때면은 정말 잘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흔치 않은 길이라 정말 많은 분께서 좋아하고 사랑해 주시고 계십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황토는 충남 보령에서 공수한 천연 황토여서 안심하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세족당도 두 곳에나 있어서 불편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메타세콰이어길에서 양재천 산책로 진입하는 계단 아래 미세먼지 프리존도 우리 강남의 자랑입니다. 규모는 작지만은 또 하나의 작은 힐링 쉼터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메타세쿼이아길 조성사업 이 단계가 추진되고 있는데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우리 김 과장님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시죠.
네, 강남 명품 메타세쿼이아길 조성사업 이 단계 공사는 지난달 착공했습니다. 영동 이, 삼 교 구간 구백 미터입니다. 현재까지 차도 옆 보행로를 녹지 공간으로 조성하기 위해 기존 수목을 일부 정리하고 보행자의 안전을 위해 수목 가지치기 등을 완료했습니다. 후에 녹지 내 산책로를 따라 휴게공간과 운동공간을 배치해서 녹음 속 힐링 산책로로 만들 예정입니다. 특히 도곡동 카페거리와 연접한 곳에는 데크 스탠드와 암석원 등을 조성해 녹음 속 특색 있는 휴게 명소를 만들 계획입니다. 현재 전체 공정 중 수목 정리를 포함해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됐고요. 구월 말까지 공사를 마무리 지을 예정입니다. 내년에는 영동 삼, 사교 오백 미터, 영동 오, 육교 육백오십 미터 구간도 정비를 마쳐 국민 여러분께 공개할 예정입니다.
아마 내년이면은 제가 머릿속에 그렸던 양재천의 모습이 완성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원하게 뻗은 가로수와 붉은 황토, 맑은 물이 삼박자를 이루는 메타세쿼이아길의 매력을 국민 여러분께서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명상 맛집, 바로 봉은사 명상길입니다. 저는 우리 강남의 천년고찰 봉은사를 출근 전 주로 아침에 아내와 함께 걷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뿐만 아니라 우리 강남을 찾는 외국 관광객들께서도 여유롭게 명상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현재 명상길로 조성 중에 있습니다. 지난 사월 봉은사 측과 토지 활용을 위한 협약식을 맺고 두 달 정도 지났는데, 김 과장님 지금 현재 작업이 한창 진행 중이죠?
네, 지난 사월 봉은사 측과 토지 사용 협약 후 곧바로 공사에 착수했습니다.
그동안 봉은사 경내 숲은 녹지로 잘 보존되어 있었지만 그 속에는 고사목이나 태풍에 쓰러진 나무 등이 있었는데 이를 말끔히 정리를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주민들이 산책과 명상을 즐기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마사토 산책로를 조성하고 경관이 좋은 두 개소의 목재 데크 전망대를 조성 중에 있습니다. 특히 봉은사 법왕루 주변 경내와 도심 빌딩숲이 어우러진 경관 맛집이 있습니다. 이곳에 넓은 목재 데크 전망대를 만들었는데 이 장소는 벌써 봉은사에서 템플스테이 명상 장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체 공정은 약 팔십 퍼센트 정도 진행됐고 이달 말까지 조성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네, 봉은사 명상길은 전국에서 가장 번잡한 도심인 저희 강남에서 코로나십구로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힐링과 위안을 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과장님도 아실 텐데 지난 사월 대한민국 명상포럼 일환으로 양재천 명상 걷기가 열렸습니다. 저도 구민 여러분들과 함께 걸었는데 각산 스님 그리고 이시영 박사님 등 명상 대가의 강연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자리였고, 또 능수버들과 벚꽃 풍경을 즐기며 오랜만에 힐링할 수 있었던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네, 저는 일 회 때 참여한 기억이 있는데요. 조용히 걸으면서 힐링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봉은사 명상길은 청담역 이 번 출구에서 코엑스 사거리 앞까지 약 사백 미터 구간의 산책길인 청담동 쉼힐스와 연결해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늘막과 담장을 따라 펼쳐진 꽃과 나무, 쉼터를 걸으며 즐거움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 키워드 함께 보겠습니다. 바로, 어, 뷰 맛집입니다. 어, 이곳은 삼성 일동에 위치한 곳인데요. 지난 이천십삼 년 서울시 상수도 사업본부에서 증설한 시설로 당시 배수지 상부를 활용해서 녹지를 조성하고 개방해 왔지만은 관리 여건상 폐쇄 결정이 난 곳이기도 합니다.
네, 삼성 봉은 배수지가 마지막 키워드였네요, 청장님.
네, 맞습니다. 아, 배수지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시설 특성상 고지대에 있어서 경치를 즐기는데 이만한 곳이 없습니다. 아, 특히 밤에 보는 올림픽대로 옆 한강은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답고 매력 있는 장소입니다. 아, 현재 십삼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서 공원 조성 계획에 돌입한 상태입니다. 아, 과장님께서 현재 진행 상황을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울시가 아닌 우리 강남구가 직접 조성하고 관리하게 되는 만큼 신속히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현재 공원으로 결정하기 위해 도시계획 결정 절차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바로 다음 달 도시계획시설 공원으로 최종 결정하고 지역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 십일월 공원 설계를 완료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총 사업비 십삼억 원 중 공사에 필요한 십억 원은 서울시 지원을 받을 예정입니다. 내년 이월 조기 착공에 오월이면 새롭게 단장된 공원을 만나보실 수 있도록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곳은 삼성 배수지와 봉은 배수지 두 개로 나뉘는데요. 아, 상대적으로 고지대에 있는 삼성 배수지는 그 특성을 살려서 해먹이 있는 쉼터나 데크 전망대 등을 설치할 예정에 있, 있습니다. 아, 반면 봉은 배수지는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자연 친화적인 놀이공간으로 만들 계획이 있습니다. 아, 다만 고려할 부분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 부분은 과장님이 자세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첫째로 콘크리트 구조물인 배수지 상부에 공원을 조성하다 보니까 식물의 원활한 생육에 필요한 적정한 토심을 확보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에 뿌리가 얕은 정원형 식물을 선택해 식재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공원이 올림픽 대로변 고지대에 위치하고 있어서 다른 공원에 비해 접근하기가 수월하지 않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봉은초등학교 정문 인근에서 공원으로 바로 진입할 수 있도록 진로 설치 공사 중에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구민 여러분의 만족도라고 생각합니다. 내달 도시계획 공원으로 결정되면 팔월부터 공원 조성 계획을 시작할 예정인데 주민들께서 주시는 다양한 의견을 반영하려고 합니다. 이용자 중심의 가치 있는 공원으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강남구는 이곳 공원의 이름을 정하기 위해서 온라인 투표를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아, 무엇보다 구민 여러분들의 의견이 반영된 이름으로 결정된다고 하니 더 애정이 갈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김현경 녹지과장님 고맙습니다. 네, 오늘 만나보신 세 곳의 녹색 힐링 공간 어떠셨습니까? 이와 관련해서 추가로 소개해드릴 사업이 있습니다. 심한석 보건행정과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건행정과장 심한석입니다.
네, 아시다시피 강남은 전체 면적의 칠십오 퍼센트가 낮은 평지여서 누구나 편하게 걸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이나 직장에서 문을 열고 나오면은 언제든 걸을 수 있는 강남 산책길을 만들었습니다. 지난해 공개한 강남 십이 길의 올해는 다섯 개 코스를 추가해서 십칠 길로 업그레이드 했죠.
아, 네, 그렇습니다.
네, 걷기는 시간, 장소, 비용의 구애를 받지 않아서 어디서나 쉽게 접근이 가능한 건강운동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운동으로만 생각하면 지루하고 재미가 없어서 지속적으로 실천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행하듯 주변의 풍경을 그리며 즐겁게 걷는 걷기는 그 정신과 신체를 모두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기존의 강남 십이 길은 도심과 공원, 숲, 하천을 연결하고 그것의 문화와 역사를, 역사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오 개의 도심 산책길 코스가 더해진 강남 십칠 길은 강남 십이 길 이용자 분석과 강남 숨은 산책길 찾기 공모전을 통해 주민의 의견을 반영해서 개발되었습니다.
네, 지난해 강남 십이 길을 중심으로 구민 삼만 명이 걷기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아, 새로 추가된 길에는 어떤 매력이 있을지 궁금하기도 하고 기대가 됩니다. 우리 심한석 과장님께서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그 걷는 즐거움을 느끼며 강남구의 걷기 좋은 길, 걷고 싶은 길을 알리고자 도심길, 둘레길, 힐링길로 강남 십이 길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번에 새로 개발된 산책길은 생활 속에서 걷기를 신청하는데 마중물과 같은 역할을 할 것입니다. 시내 곳곳에 숨어있는 초록 아지트는 물론 강남만의 독특한 볼거리와 문화를 담은 강남 십칠 길 중 세 개 코스를 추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코스는 청담 나들길인데요. 강남 전망과 야경을 보기에 더할 나위 없는 코스로 삼성역에서 탄천합수부, 삼성 보은배수지, 코엑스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코스는 도심 청정길입니다. 청담 근린공원에서 청담역 미세먼지 프리존, 경기고 앞 산책길, 봉은사 명상길, 선정로 이어지는 강남구 유지, 청담동과 삼성동을 잇는 코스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감 사색길입니다. 양재천변 아파트촌과 학군을 통과하며 대지와 교감하며 사색을 즐길 수 있는 코스로 한티역에서 시작해서 양재천로 맨발 황톳길, 달터 근린공원, 양재천 카페거리, 메타세쿼이아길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강남 십칠 길을 걸어보며 일상 여행이 되는 걷기에 매료되기를 기대해봅니다.
네, 과장님 감사합니다. 참고로 다음 달이면은 더 강남 앱에서 강남 십칠 길에 대한 정보 공유와 리뷰 남기기 등을 통해 소통이 가능해집니다. 앞으로 음성 안내를 받으며 길을 걷고 강남 구석구석의 숨은 볼거리와 역사 문화가 느껴지는 이색길을 걸으며 소소한 걷기의 즐거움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강남 십칠 길은 땡땡이다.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강남 십칠 길은 강남이다로 하겠습니다. 네, 강남 십칠 길은 강남구 전역에 분포되어 있어서 십칠 길을 따라 걷다 보면 강남구의 문화, 역사뿐만 아니라 새롭게 변화되는 강남의 모습을 보고 듣고 느낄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한 걷기가 자연스럽게 내가 살고 있는 강남의 의미도 알 수 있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기초과학연구원이 최근 인공위성 이미지 빅데이터를 분석해서 세계 육십 개 국가의 도시 녹지 공간을 찾아내고 녹지와 시민 행복 사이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경제가 발전한 국가일수록 녹지 공간이 시민 행복에 큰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 서울 지역이 분석에 쓰였는데 도심 녹지의 면적이 과거보다 증가하며 행복도가 높아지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강남의 힐링 치유 공간들을 잘 활용하셔서 삶의 행복도를 높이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희 강남구는 도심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준 심한석 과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언론 속 강남 소식을 전해드리는 순균 씨의 네 줄 요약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강남구가 사태 초기부터 조기 발견, 조기 차단의 감염병 대응 원칙에 따라서 선제적 검사를 실시한 결과 저희 강남구의 누적 검체 검사 수가 오십만 건을 넘어섰습니다. 전국 누적 검사 수가 천육백오십삼만 건인데 이 중 삼 퍼센트가량이 강남에서 검사를 받은 셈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강남구는 선제 검사로 조용한 전파를 막아서 집단 감염을 최소화하는 한편 백신 접종 완료 시까지 국민의 건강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강남구가 이공오공 탄소 중립도시 푸른 강남을 선포하고 환경을 위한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강남구청 전 직원도 매달 다회용 용기 사용이나 하루 한 끼 채식 등에 참석하며 일상 속 작은 실천을 생활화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삼성동 지비씨 가설 울타리가 이국적인 거리로 재탄생했습니다. 주민 아이디어로 침체된 상권이 다시 활력을 찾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관내 미취업 청년 팔천팔백칠십 명을 대상으로 생활안정자금 일 인당 오십만 원을 지급한다는 소식입니다. 오는 삼십 일까지 서울 청년 포털 홈페이지에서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